매니저 드릴게요. 잠깐만요 형님.
그러니까 740조 있으시네.
아 이거 여러분 이거는 근데 스쿼드 안 할 수가 없어. 내가 요 근래 사실 스쿼드 많이 안 했는데 요새 우리 형님 요거 700조에다가 모먼트 셰우첸코 있으셔가지고
그치. 720조도 아니야, 740조야.
예 모먼트 셰우 7카 끼고 형님 어디로 한번 짜볼까요? 대충 그래도 한번.
밀란 첼시 다 좋습니다.
아 그러면은 밀란 첼시 둘 다 짜볼까요 형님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완완 짬장 있네. 그치, 완완 짬장 있다, 완완.
뭐 어디 뭐 첼시부터 할까요? 네, 첼시 좋아요.
아, 70원 가시죠.
예 셰우 끼고서 이제 가는데 일단 여러분 그럼 먼저 첼시 짜고 그 다음에 밀란 짤게요.
7카. 그러면 공비는
그래서 두 개 중에 이쁜 대로 가자. 뭐 주인님이 선택하겠지만 요새 미안한데 혹시 이거 풀렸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어떤 거요?
풀리식? 700조면 하나 살만하지 않나?
아, 풀리식이 안 풀리고 끝났나?
아 상한가네. 아, 아니면 여러분들 CU 굴리트 풀렸어?
이건 있지. 그치, 이건 있지.
220조? 이거 하나 넣어보자.
근데 이 정도 써야지.
왜냐면 700조 있는데 220조 쓸 수 있잖아.
그치. 공미니까. 윙에는 CU 페드로?
페드로 오 좋다 좋다 좋다. 투자할 만하지. 그쵸. 페드로가 CU가 아 이건 안 풀렸네요.
아, 안 풀렸네.
아 이거 말고 좀 풀린 거 중에 없나?
그냥 성능이면 덕배인데. 예, 한 60조 할 텐데 이거.
더브라위너
CU 덕배.
CU 덕배가 아 이거 뭐 성능이면은 형님 이거만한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아, 60조. 그러니까요.
그냥 아예 돈 다 쓰고 가려면은 그냥 아예 A급 팀으로 가려면은.
플래시가 없어.
근데 솔직히 아이콘 졸라는 여러분들 혹시
이거 그냥 있을 텐데. 그치, 요새 그냥 있지.
21조? 아 너무 약하다.
아, 그러니까.
좀 미안하지만 여기 들어오긴 약해. 윌리안도 여기 들어오긴 약해. 왜냐면 700조라서. 근데 솔직히 UT 조콜 어떤데?
네. 이거 좋지. 맞네. 나 이거 생각 못했네. 이거는 그냥 걸면 나오니까.
상한 잡으면 나오잖아.
그치? 조커를.
UT 조콜이랑 여러분들 솔직히 약간 더브라위너 아니면 풀리식인데 풀리식 지금 없으니까 약간 요 느낌으로 가면 성능은 그냥
덕배?
풀리식 더브라위너 조콜 중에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형님.
이거 딱.
일단 여긴데 만약에 풀리식이 나오면은 풀리식 사도 될 것 같아요.
그치, 알박해야 되니까.
네 형님. 잠깐만 발락 혹시 아이콘 금카 이런 거 없나 여러분들?
발락 이제 구하기 좀. 그냥 있네. 뭐야.
이런 거 하나 싹 들어가는 거 어떻게 생각해 얘들아?
이거는 개꿀이지.
아발금? 좀 느리긴 하네. 지푼 찍어야 되네.
발락 괜찮네.
일단은 발락 아이콘 금카에다가
램파드 UT?
아니면 뭐 수비력으로 갈 거면은 뭐 S양도 있겠고
아, 그쵸. 취향 좋아요, 솔직히 이거. 특징인데 뭐가 달라요? 사람들이 특징이.
아이콘이 좀 더 수비력이 좋나 보네. 약간 이 조합 어때 얘들아?
아, 아이콘 조합으로? 괜찮지?
S양 발락 아이콘 금카 라인
좋죠.
요거 들고 있으니까 빼볼게.
쌍이콘 상타치.
약간 쌍이콘으로 한번 형님 예, 요 느낌 한번 괜찮은 것 같은데요?
GD가 나가야지.
위디거를 CU로 가.
가능하죠.
토츠도 어차피 좋은데 둘 다 나쁘지 않은데 이게 토츠가 좀 간지는 나는데 CU가 좀 더 여러분들 스피드가 좋더라고.
급여 똑같아.
아니면 수비력으로 해서 이걸로 할까? 까르발류
그거. 그치, 이거, CU, 이거.
22조. 오, 요거 좀 묵직할 것 같은데?
그치. 딴 거 다 10조 딸 거야. 요거 좋지.
그냥 형님 그 공급제한 걸렸으니까 토츠로 한번 걸어놔 볼게요.
아, 멋.
예, 멋으로.
근데 이것도 맞아, 있어요.
메달 티실.
아, 그거 못 구하지.
근데 여러분들 어차피 우리 그걸로 짜면 270으로 짜면 되지 않아?
무조건 되죠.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풀리기 전에 생재 걸린 거 아니야?
크리스텐센이요? 아, 현역.
아, 형, 아.
아, 그게 좀 요새 비싸긴 하겠다.
그럴 수 있겠다. 그러네.
야, 근데 진짜 멤버 많이 바뀌었다 여러분들 진짜.
아, 이거는 카르발류 쓸 것 같은데?
요새는 또 카르발류가 또 이제 좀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예.
저도 카르발류 한 표.
그러니까 요새 카르발류 인기가 많더라고.
이거 진짜 인기 많더라고요. 카르발류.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270이면 여러분 50이 남거든요?
아, 50이면은 20, 되겠다. 무조건 되겠다.
그냥 쿠르투 한번 일단 넣어놓고,
어차피 키퍼 안 되면 캐파 쓰면 돼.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 애슐리 콜 하나 일단 여러분들 만약에 일단 잠깐만 챔스 일단 정도 가보고 얼마 남아? 아, 리스 제임스가 급여 얼마야? 노미니 이런 거 얼마야 급여? 22.
6.
아, 골키퍼 6짜리만 가면 씨.
6이면은 맨디, 케파.
6짜리 라이브? 아, 라이브 시카 구하면 진짜 기가 막힐 텐데.
와, 이거 끝나긴 한데 이러면 딱 급여 맞네. 근데 23을 가면은 급여 5짜리 써긴 해야 돼요.
그럼 베고비치가 있긴 해.
그치.
만약에 이걸로 가면은 여기에 베고비치로 쓰면 되긴 하는데, 아니면 리디거를 만약에 유로까지 가잖아요 여러분들. 이걸로
맞아요.
진짜 한 이 정도? 당이나
이러면 솔직히 최고인 게 어차피 둘 다 공격적으로, 그치.
이러면 이제 고급여, 완전 고급여 풀백 써주면서 그 다음 리디거 아까 그 친구 계속 이제 얘기했던 거 말하고 포백 밸런스 끝나지.
공격적으로 쓰면 되겠다. 아, 이게 차라리 훨씬 낫다.
이거 까르발로 빠르니까. 그 다음 형님이 만약에 풀리식 원한다 그럼 여기다가만 풀리식 써도 될 것 같아요 형님.
그쵸.
쌍이콘의 밸런스 죽이네요.
예.
이러면 1 또 남네.
그럼 1 남으니까 풀리식에다가 뭐 1을 뭐 딴 데다가 투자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급여 혹시 오를 수 있으니까 딱 1 해놓고서 딱 마무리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잠깐만, 일단 여러분들 이게 첼시 느낌이야. 첼시는 여기서 어차피 한 끗 차이거든요 여러분들.
맞아요.
근데 AC 밀란도 짜볼 거거든요. 왜냐면 형님이 700조에다가 셰우 들고 있는데.
그치.
그리고 여기까지 괜찮아.
애시앙도. 아, 플래시.
풀리식까지 똑같을 것 같아. 저기 왼쪽이 다를 것 같아요.
왼쪽에 까까?
레앙이 있긴 한데 까까 아이콘 모먼트 카카 이제 풀렸는데
아, 레앙. 레앙 카카. 급여 괜찮을까요?
거래돼요. 급여
네.
CU 까까 90조.
나 궁금한데 카카랑 레앙 뭐가 더 좋아요?
둘이 비슷한데 난 레앙이 좀 더 그 체감이 더 나은 것 같아.
아, 체감 때문에. 아.
카카도 체감이 좋진 않았어. 근데 여기 윙어 괜찮은 애 많네. 바조도 있고 여러분들. 미패 생각해서 현역 넣지마! 형님 이제 그거 상관없다고 오피셜 떴죠 형님?
상관없어 이제.
형님 까까 5월 레앙이 아마 형님 생각에 더 둘 중에 원하는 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딱 토츠 라인?
까까 가시종.
까까.
아, 카카야. 오.
그러면 모먼트로 할까요? 아니면은 UT 아니 CU로 해서 약발 4로 할까요? 모먼트는 양발이긴 합니다.
이거 하면 케미 생기죠?
오, 로세노르 듀오 가속도 1 1도 중요하지.
네. 가속도 더 오르니까.
모먼트 급여될까요?
스탯이 좋아.
급여 한번 보고 정할게요. 아까 그 유로 리디거처럼.
아, 그치. 레이카스 있나? CU, 아, 끝났지.
CU 레이카트 38조.
SE랑 그대로 가시나요?
S양 아이콘. 이건 아이콘 그니까 안 나오지?
아니면은 거래가 솔직히 조금씩 되긴 하네.
아, 너무 차이 난다.
아, 너무 차이난다 이거는.
이건 이걸로 가야겠다.
그러니까 피를로?
피를로.
피를로 조금 느리지 않나?
근데 옆에 레이카르트가 완전 육각형이라서
아, 커버를 해주니까. 오, 이거 질게 나오긴 했구나.
이게 빠따나 이런 거 보면서 쓰는 거긴 하지.
어?
야, 130 찍히네.
토츠 차라놀루?
나는 잠깐만. 아, 베컴도 근데 솔직히
피를로? 네.
아이씨. 여기는 뭐 슈팅적인 부분을 좀 가져간다고 생각하고 가도 되고, 아니면 피를로도 괜찮을 것 같아 여러분들.
그렇죠.
이거 풀렸냐?
아, 풀려있네.
와, 이거 돌았잖아.
이건 셋백이지 그냥.
근데 여기 말디니랑 이게 있어가지고 네스타 뭐 이런 조합이 있으니까.
말디 네스타. 칼룰루더라 좀 가격이 조금. 에, 칼룰루는 이제 유봉훈의 매물이고,
<laughs> 예, 테오 센터백 아까워? 말디니가 그래도 주전픽이 낫겠지?
말디는 무조건이죠.
때문에 다 바꾸니까 이거 그냥 밀란 미패 있으면 다 쓰면 되긴 해. 여기는 또 칼라브리아 있고.
아,
아.
벌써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형님 이게 팀이 여기다가 이것만 써줘도 내가 볼 때 모먼트 카카에 쓰려고 했던 급여 여기 줄일 수 있어.
그치. 카카만 바꾸면 되겠다.
카카? 아, 그러네.
응, 19여서 모먼트 카카가 안 될 것 같아요. 키퍼 105비 쓴다고 해도 급여가 아예 안 될 것 같은데?
CU로 가야 되나?
그쵸, 이미 3 오버 됐고.
이거 만약 CU로 가면 어떻게 돼?
와, 이래도 키퍼를 못 사네. 더 내려야 되네. 이래도 내려야 돼. 아니면 더 풀백 더 낮은 거 없나?
여기를 줄이면 돼.
아, 발로투레?
그 막 발로투레 이런 애들 있어.
아, 테오 낮추는 발로투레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키키키키키키윽 키퍼 허수아비 세우고 쓰고 싶네요.
그러니까 형님 차라리 그냥 라이브짜리 55짜리 그냥 뭐 베고비치 이런 거 있잖아.
그렇지, 150 그냥 쓴대요.
여러분 발로투레 국화 이런 거 안 나오나? 이거 딱 국화 나오면 맞긴 한데.
70배 또 됐네. 이러면 7대네. 이거 오버롤이 지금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잠깐만, 여기에다 만약에 레앙 들어가면 그거 얼마 남아? 다르미안
이거 저장하고 다시 해야 될걸요, 아마.
62. 만약에 얘 가고 여기에 그냥 애시앙 정도만 쓰면 어때?
네. 아, 차라리 볼란치 하나 낮추고 유튜브 좀 괜찮긴 하죠. 23. 그럼 딱 105비씨네.
베고비치 그냥 아무 라이브 일단 넣어놓고.
오, 차라리 이게 낫다.
디에고 로페스, 잠브로타 양발, 잠브로타!
양주 다 쓸 수 있죠.
그러네. 잠브로타, 뭐 잠브로타는 여러분들 뭐 급여 맞추니까 22니까 여기는 잠브로타급도 되긴 하는데 좀 국화 사야겠다 이거는.
아, 예. 예, 지리긴 하지.
근데 여기 풀백은 형님 내가 볼 때 급여 한 16에서 한 18 정도에서 10카 구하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 내 생각에.
아, 그치.
레앙 자리에 깎아는 힘들까요? 쿠라도.
CU라도 갈 수 있어요 형님. 갈 수 있어요. 만약에 어차피 형님 1위 가고 여기가 아까 말했지만 잠브로타를 차라리 주공 시즌 9카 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형님.
이러면 뭐 21자 쓰면 되겠네.
미패 뭐 바꾸면 되니까 나중에.
7?
말디니를 낮추자고? 말디니를 DC 정도?
아, 돈나루마 쓰자고?
돈나룸마 8인가 여러분? 얘 급여 안 오르겠지?
아, 이렇게 하고 축구짤 쓰자고?
잠브로타
잠브로타.
주공 9카 정도.
이런 느낌.
만약에 오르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이거 거기 걔 누구야 아까 베고비치 쓰고 케르케스 사면 돼.
맞아요.
형님이 까까 좋아하시면 이게 치즈만 나오긴 합니다 형님.
맞아요.
야 이러면은 이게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와, 150 지린다.
가속도 150, 골결 151. 이게 이제 첼시 아까 짠 거 중에서 첼시로 보면
와.
아 지금 보면 여기는 셰우를 로세노르 듀로 가속도를 더 올려주긴 하네.
이거 많아지더라고요.
1, 1이지만 여러분들.
맞아, 그게 좀 중요하긴 해, 근데.
말란이 이쁜 것 같아요.
밀란 형님, 밀란 쪽으로 요대로 한번 그럼 형님 가보시죠.
밀란.
이거는 형님 제가 저장을 해놓을게요 그냥. 예, 그래서 형님께서 또 혹시나 보시다가 풀리식도 지금 사실 알박 해놔야 돼서 예, 또 원하시는 팀으로 그래도 형님이 또 이렇게 보여주셨으니까 원하는 팀으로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히읗히읗.
스케치를 다 해놨습니다.
예, 걔는 개인적으로 저는 형님 좀 한 표를 드리자면 저는 밀란 갈 것 같습니다.
저도요!
예.
스쿼드 야무지게
아이까마 위대한 바비님 별풍선 200개
아닙니다,
짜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인분!
아이고 아닙니다 형님.
스쿼드 야무지게 짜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저 핫바디 형님한테 너무 감사한 게 셰우첸코 띄워서 바로 또 써볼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형님.
그러니까. 맞아요.
아유 형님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진짜.
셰우가 개사기긴 하던데, 진짜.
형님 진짜 더 감사드립니다 형님.
아.
예.